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제가 함께 보고 있고 그 속에서 제가 또 지도하고 이끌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함께 한다는 자체가 저에게 굉장히 기쁨이고 매일같이 웃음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현재 해인사 승가대학에서 학인 스님들을 지도하고 같이 수행정진하며 학감이라고 하는 소임을 보고 있는 법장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학감은 학인 스님들의 그런 생활, 교육 또는 그 전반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관리하고 하나하나 좀 신경 쓰는 집에서 엄마와 같은 역할을 하면서 학인 스님들의 생활이나 또 수행, 성장하는 과정들을 하나하나 지도해 나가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받아달라고 했더니 찍어서 각 문중별로 이렇게 했네 보니까.
뭘 할지도 몰랐고 잘하는 것도 없던 제가 그냥 변해가는 모습을 발견했을 때 그 변화의 토대가 어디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저를 지도해 주셨던 교수사 스님들이셨던 것 같아요. 그들의 모습을 보고 저렇게 공부를 하고 저렇게 학인들을 또 지도해보면 좋겠다. 아, 나는 다음 세대의 교수사로서 좀 더 다른 방법으로 이런 걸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됐었습니다. 일 학년 들어와서 매 학년은 올라가고 사 학년이 될 때쯤 이제 좀 성숙한 티도 내고 그러면 굉장히 좀 재밌고 그런 보람이 저에게 지도자로서 또는 교육자로서 저를 이끌어주는 것 같습니다. 하나의 걱정 아닌 걱정은 제 수업에서 학생, 학인 스님들이 좀 졸까봐 열심히 준비한 거를 졸면서 들으면 또 실망감도 있기 때문에 걱정이 되고, 강의를 하면서 그래도 한 두세 번은 웃어야 강의가 잘 된다고 선배 스님들께서도 항상 말씀하고 계셔서 설레이는 부분이 좀 더 큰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저도 그들과 소통할 수 있을까. 제가 또 시대가 다르다 보니까 제 개그가 그들한테 좀 마치 꼰대같이 또는 아재같이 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혹시 또 잘 먹히지 않으면 어떡하나라는 걱정도 좀 하고, 저는 또 하나의 도전이면서 또 하나의 걱정, 또 그런 재미로 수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항상 밝은 것 같아요. 그게 범접할 수 없는 에너지인 것 같습니다. 학감 스님 수업하시면 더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허물 없이 그렇게 지내는 것 같습니다. 학인과 학감이라고 하는 관계보다는 어찌됐건 졸업하고 나면 또 해인사 후배가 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일찌감치 선후배의 관계로 지내고 있죠. 하지만 또 잘못을 저지른다던가 틀리게 되면 누구보다 또 엄격하게 혼냅니다. 정말 그때는 사형의 마음 또는 은사 스님의 마음으로 바르게 됐으면 하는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진짜 뭐 아주 모질 정도로 혼내기도 합니다. 제가 생각했던 출가에는 어떠한 뭐 모습은 없었습니다. 단순히 그냥 제 삶에 대해서 찾아야겠다라고 하는 하나의 방법론으로서 선택한 거였지만 제 주변의 분들이 오히려 저에게 많은 오해를 심어주시더라고요. 제가 이십 대에 출가를 하다 보니까 어디 가다 버스라나 또는 지하철이라도 타면은 대부분 어르신들이 되게 안타까운 <laughs> 눈빛으로 저에게 다가오셔서 아니 젊은 스님이신데 무슨 어려움이 있어서 이러한 길을 택하셨냐고 <laughs> 하시는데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냥 이 옷을 입고 또 저는 저를 찾기 위한 지금도 여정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그냥 마냥 행복하긴 한데 주변 분들이 오히려 저에게 그런 선입견을 주시고 계시고 오히려 그런 선입견을 제 스스로 답변을 알려드려야겠다라고 하는 오히려 반대로 생각을 갖고 있어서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원래 음식업에 종사했었습니다. 이제 새벽 출근길에 올라서 지하철 앞에 앉아있는 분들의 여러 모습들을 쭉 살펴보게 됐습니다. 젊은 친구들은 이제 밤새 놀았겠죠. 근데도 참 해맑고 그냥 참 보기가 좋아서 에너지가 넘치고, 근데 옆에 계신 또 다른 분은 중년의 좀 어르신이었는데 얼굴도 까맣고 굉장히 피곤해 보였었습니다. 그 모습을 이렇게 가만히 지켜보고 있, 있더니 아, 나도 어느 순간 나이를 먹고 저런 모습으로 다가가겠구나. 곧 결혼도 해야 될 것이고 가정도 꾸려야 될 거라는 생각을 가졌었을 텐데 그게 자신이 없었습니다. 솔직히. 그게 과연 내가 원하는 삶일까? 내가 그렇게 사는 게 행복할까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하면서 그건 아닌가 같다 라고 생각했던 게 어떻게 보면 출가의 가장 큰 원인이고, 집에 불교 관련 책들이 좀 있었는데 얇은 회색 책이 하나 꽂혀 있어서 생전 책도 안 보던 전데 그걸 쑥 빼서 봤는데 법장 스님의 무소유 일쇄였습니다. 굉장히 여운이 오래 남았어요. 아무 내용도 없습니다. 뭐 난이 하나 생겼는데 그 난이 나에게 집착이 돼서 어디 외출도 못한다. 부뚜막에 물 찬 이야기, 별거 아닌 이야기인데 그 소박한 삶이 저에게 큰 자극이 됐습니다.
어머니께 그 책을 보여드리면서 이 스님을 한번 만나봐야 되겠다. 불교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던 무지한 저였기 때문에 어머님께서 쉽게 못 만난다는 거예요. 워낙 유명한 분이셔서. 그래갖고 한참 있다가 연락 오셨습니다. 그래갖고 길상사라고 하는 절에 가면 이날 가면은 뵐 수 있다라고 하셔서 이제 과감하게 그냥 월차 내고 그날 갔더니 진짜 날카로운 표정에 빼빼 마르셔서 약간 검은색에 가까운 승복을 입고 법상에 올라오셨습니다. 고개를 딱 드시는데 이십사 년 동안 제가 태어나서 본 사람 중에 눈동자가 가장 하얘했습니다. 그 기억이 너무 깊게 박혔었어요. 아, 이거 지금 못 만나면 내 인생에 큰 전환점을 못 맞이하겠구나라고 해서 제가 앞으로 툭 한 걸음 나왔습니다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합장도 제대로 할지 모를 때였기 때문에 그냥 불쑥 인사하면서 안녕하십니까? 라고 큰 소리로 막 인사드렸어요. 그 스님께서 이렇게 쳐다보셨습니다. 그러더니 한마디 하셨어요. 뭐 하시는 분이세요? 라고. 그래서 아, 저 직장 다닙니다. 지금도 목소리가 크지만 그때도 우렁차게 말씀드렸어요. 조금 보시더니 아니 그거 말고 뭐 하시는 분이세요? 라고 하는데 그 두 번째 대답에 아무 말도 못 하겠더라고요. 제가 뭘 하는 사람인지를 모르겠더라고요. 진짜 많은 생각을 했어요. 너무 답답함에 잠을 못 잘 정도였었어요. 그 한마디가 저를 너무 괴롭혀서. 근데 회사 옆에 절이 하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간 절이 조계사입니다. 법상에 스님이 한 분 앉아 계셨어요. 근데 그 스님의 모습을 봤는데 이 주변의 모습이 환하게 보였어요. 부처님이 금색인 부분도 있지만 환하게 보이는 모습을 보고 결정했습니다. 저 옷을 입고 저 생활을 하면 스님이 말씀하신 질문에 다가갈 수 있겠구나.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답변은 지금도 드릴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스스로에게 지금도 자문하는 것 같고, 다만 하나 확실한 것은 이곳에 와서 내가 지금 행복하다라는 사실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제 방 앞에 툇마루가 있고 하늘이 환하게 보이는데 하루를 온전히 저만을 위해서 쓸 수 있다라는 제 수행을 삼아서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
해인사 승가대학의 학감의 소임으로서 충실하려고 노력하지만 그 이전에 법장이라고 하는 한 명의 수행자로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 수행자로서의 삶이 어그러지지 않게끔 스스로 반성을 하려고 노력하고, 삶에는 여러 가지 결정을 해야 되는 시기가 있고 그 결정에는 고민이 반드시 따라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저는 좀 절을 하려고 합니다. 저만의 시간을 가져서 절을 하다 보면 많은 걸 잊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절을 하면서 그 최종적 고민을 그렇게 해서 결정하기도 합니다. 저에게 출가란 인생의 리셋이며 인생의 리스타트입니다. 이전의 삶을 새롭게 시작하는 리셋의 토대를 가질 수 있고, 그 안에서 내가 발견하지 못했고 여러 환경 때문에 못했던 것들을 변화로서 시도할 수 있는 리스타트인 것 같습니다. 출가에 앞서서 스스로에 대한 삶이나 지금 환경에 대해 고민한다고 하시면 일단 찾아오셔서 이야기 나눠야 됩니다. 불전에 대고 이야기를 해도 되고 스님들을 찾아와서 상담해도 됩니다. 가슴에 담아둔다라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저 역시도 그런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너무나 공감할 수 있죠. 행자 생활을 해봐도 됩니다. 행자를 했다고 해서 출가는 아닙니다. 출가의 간접 경험을 해봐도 되기 때문에, 그러면서 사회랑 나랑 맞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회에서 벗어나서 또 다른 삶을 살 수 있는 공간들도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그런 쪽의 시도를 본인 스스로 많이 좀 용기 내서 해봐야 됩니다. 용기 낸 그 한 걸음 속에 변화의 시작이 들어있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스스로의 숨통을 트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움직이셔도 어떠한 실수도 없고 잘못도 없습니다. 그냥 해보셔도 됩니다.